진짜 안 들어가네.
어이구, 진짜로.
까봐.
작아봐요.
자, 벌구가 잘 됐구나.
와.
예.
아, 희한하네.
벌구가 잘.
아니, 요거는 보면 이렇게 가시 그렇게
예? 아무것도 안 돼 없을 것 같은데. 한번 형수 드셔봐. 이거, 어,
이야. 선생님 먼저 먹어야지.
다네요, 달아.
그냥 쌈으로 먹어도 된다.
달아. 음, 그냥, 그냥 먹어야겠네.
쌉쌀. 매콤하네?
이게, 그, 저 뭐야. 겉절이를 담았더니 그렇게 맛있더래.
달기만. 응.
이거 몇 개 가지고 왔는데.
그런 얘기 하지 마요.
아니, 하나 더 주고 가라고 하려고. 겉절이 해놓게.
아,
<laughs> 그냥 안 먹을 테니까.
그러면, 그,
<laughs>
아니,
그,
아, 맛있네. 아, 이 선생님 하나 더 드려.
어?
나보다도 갖고 온 선생님을 많이 드려야지. 어, 이거 속 다 파먹어버리자.
뉘앙스 이상하게 가요.
속 다 파먹어버리자. 아,
진짜네.
응?
음. 이건 그냥 생배추 먹어도 돼.
굉장히 아삭아삭 그냥. 응.
응?
아니, 이게 배추가
뒤에 단맛 달짝지근하고, 응?
아니, 그냥 달어.
응?
원래 김장
매운맛도 있지만, 있지만.
응.
배추가 지금 이 정도면 그렇게 크다고 안 하거든요.
응.
그리고 뭐 이제 자르면 이게 해성해성 이런 이렇게 지금 그런데 여기는 완전히 꽉 차 있잖아요, 지금.
응.
음,
농부가 맛있다고 난리가 났던 거야.
맛있네요, 진짜로.
음.
아유, 단맛이.
음.